2023년 1월 5일 예심찾기. 또 하루가 내 인생 중에서 사라지고 있다. 새벽 예배를 시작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예배를 마치고 집에 와서는 시편 히브리어로 선포하고 후아유도 올리고 아들에게 말씀을 어젯밤에 준비해놓고 깜빡 전송을 안 한 것을 이제야 알았다. 오늘은 날씨가 조금은 기온이 올라간 것 같아 거기다 바람이 없으니 따뜻해서 한결 좋았다. 퇴근해서는 셀 모임 후 맛있는 칼국수로 점심을 해결하고 집에 돌아와 희락이의 백운기도를 하고 매일매일 잠언 날짜별로 말씀 정독을 하고 후에마이를 올리며 또 잠깐 졸았다. 낮에 잠깐 조는 것이 습관이 된 것 같다. 어제도 졸았는데 또 졸았다. 어젯밤엔 잠자기 전에 기도를 하는데 기름 부으심이 뜨겁게 있었다. 오늘 밤도 주님의 기름 부으심의 은혜가 있기를 기대한다. 주님 사랑합니다. 허물투성이인 나 희락이를 아직도 정리가 덜 된 쓴뿌리들, 늘 내 자아가 강해서 생각이 많고 신경을 곤두서고는 있지만 이제 그것까지도 주님께 내려놓습니다. 나 희락이를 더 잘 아시는 주님께서 다 해결해 주심을 나는 믿습니다. 주님, 그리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. 오늘 이 하루도 주님 기대에 어긋나고 주님 마음에 차지 않은 부분들까지도 너그러이 용서하시고 지켜봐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 오늘 또 하루를 주님과 함께 살지 못한 부분들, 주님 그 모든 것들을 또한 점검하며 기도할 때 놀라운 기름 부으심의 은혜가 있기를 기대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